안녕하세요, 뽕커벨입니다. 제가 아까 영상을 두 번이나 찍었는데 마이크의 문제로 제가 이제 다시 찍어요. 다시 찍으려니까 약간 민망해요. 그리고 바람도 아까보다 조금 잦아들었고요. 아, 제 목소리가 잘 들어가시나요? 아, 잘 들리시나요? 아, 여기는 어, 위례예요. 신도시. 여기가 공사 현장이 많아서 상당히 위험해요. 그리고 그래서 약간 걱정이 돼요. 저는 농장도 걱정이 되고 집도 걱정이 돼서 이제 어제 늦게 왔어요. 지금 저기 보이시는 곳이 남한산성이 있는 일장산, 그리고 이곳은 창곡동이라고 그래서 옛날에 조선시대 때 군인들의 군량미를 보관하던 동네였어요. 아, 오늘 이제 많은 피해가 없기를 바라고요. 제가 이제 마이크 테스트를 했는데 아, 아까 바람 많이 불 땐 재밌었는데 바람이 별로 안 부니까 또
뭐 저기 아니 뭐 저기.
지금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저희 테라스가 지금 엉망진창이에요. 아, 지금 지금 완전히 어, 테라스가 뒤집어졌어요. 우리 농장에서 온 호박은 멀쩡합니다. 테라스가 엉망진창이에요.